어 뜨거. 아 뜨거. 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토마토가 있습니다. 요 토마토를 이용해서 파스타를 만들어 볼 겁니다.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가지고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재료 소개를 해드리면 파스타 면이 필요하고 토마토, 토마토 두 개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양파, 파프리카, 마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새우, 토마토 소스에 새우를 넣어가지고 만들 거예요. 칵테일 새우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고추장처럼 생긴 토마토 페이스트입니다. 토마토, 요 토마토만 가지고 소스를 만들면은 되게 뭐라 그럴까, 맛이 밍밍해요. 그래가지고 요 페이스트를 넣어가지고 맛을 올려줄 겁니다. 올리브유가 필요하고요. 식용유도 괜찮고요. 설탕, 후추, 소금, 그리고 이거는 오레가노라고 뭐 막 굴러다니길래 하나 찾았어요. 토마토 소스에 보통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파마산 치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토마토를 데쳐야 됩니다. 이걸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 이거를 먼저 십자로, 열십자로 칼집을 내준 다음에 요거를 데칠 겁니다. 물을 끓이고 물이 끓으면은 잠깐 데치겠습니다. 그리고 양파, 요 물이 끓는 동안에 채소를 손질을 할게요. 양파를 슬라이스로 썰겠습니다. 양파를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토마토를 갈 건데, 토마토를 갈려면은 믹서기나 블렌더 같은 게 필요합니다. 백만 년 만에 꺼내는 블렌더가 등장을 했습니다. 물이 조금씩 끓고 있거든요. 이제 여기다가 토마토를 넣을 겁니다.
토마토를 넣어서 껍질이 벌어지면은 건지면 됩니다. 파프리카를 먹기 좋게 어떻게 자를까요? 그냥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모양대로. 파프리카도 여기다가 근데 양파랑 같이 볶을 거니까 그 다음에는 이 마늘을 이거를 다져야 되는데 이거를 칼로 다지면 오래 걸리니까 기계의 도움을 받겠습니다. 마늘을 갈아왔어요. 지금 요 껍질이, 껍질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거를 건지겠습니다. 토마토를 건졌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면을 먼저 끓여 놓을 거예요. 물을 준비하시고요. 칠 분간 끓일 겁니다. 여기다가 소금을 살짝, 살짝 넣어주고 식초도 조금만 넣을게요. 식초도 올리브유까지. 새우, 요 칵테일 새우가 꼬리가 있는 거래 가지고 꼬다리를 떼버릴게요. 이걸 떼야 먹기가 편합니다. 이름하여 토마토 새우 파스타. 물이 조금씩 끓고 있습니다. 아직 조금만 더 끓으면은 이제 면을 삶을게요. 빨리 토마토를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껍질이 한번 데치면은 이게 잘 벗겨지거든요. 끝! 껍질을 벗기고, 아 뜨거워. 아직도 뜨겁네. 카운터 칠 분. 면을, 면을 넣습니다. 요게 가장자리가 탈 수가 있어가지고 모양이 빠지지만 여기를 구부려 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은 칠 분간 끓이겠습니다. 그 사이에 토마토를 다듬을 거예요. 이거를 토마토를 한번 갈 거거든요. 근데 대충 갈 거예요. 너무 많이 갈면은 이게 주스가 돼가지고 토마토의 딱딱한 부분은 빼낼 겁니다. 토마토를 잘랐습니다. 중간중간 면을 휘저어주고요. 지금 아직 사 분 삼십 초가 남았습니다. 지금 요 토마토를 갈 거예요. 됐습니다. 요거를 이제 갈 거고요. 요거는 이제 치울게요. 요 면을 삶는 동안에 요거를 갈아줄 거예요. 아주 살짝, 너무 세게 갈면은 덩어리가 아예 없어지거든요. 일단 제일, 제일 약하게 하고 이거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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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됐습니다. 이 정도가 딱 좋아요. 지금 이십 초, 이십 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어요. 하나만 먹어볼게요. 이게 어느 정도 익었는지. 아직 심이 조금 남아있는데 괜찮습니다. 으, 이거를 이따가 한 번 더 볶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요 면수를 버리면 안 돼요. 면수를 모아둡니다. 여기에다가 이걸 좀 소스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올리브유로 버무려 줍니다. 뭉치지 않게 버무린 다음에 요런 걸로 덮어놔요. 요거는 면수 이따가 이용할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토마토 소스를 만들 겁니다. 기름을 살짝, 기름을 살짝 두르고 마늘을 먼저 여기다가 양파랑, 양파랑 피망 양파를 절반 이상 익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양파가 많이 익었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새우, 새우를 넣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 토마토를 넣어줍니다. 토마토를 넣고 여기다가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어줄 거예요. 넉넉하게 한 스푼. 이게 약간 신맛이 나거든요. 페이스트가 신맛이 나고 근데 좀 토마토 맛이 강해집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토마토 소스 맛이 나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설탕 딱 한 스푼, 한 스푼만 넣습니다. 여기에다가 오레가노를 넣어주고요. 티도 안 나요, 솔직히. 오레가노를 넣고요. 그리고 후추, 후추를 넣고, 여기 보시면은 국물이, 국물이 거의 없어요. 뻑뻑해요. 요럴 때 요 면수를 한 국자, 한 국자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끓여줍니다. 이제 국물이 좀 많아 보이죠? 토마토 향이 나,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서 맛이 없으면은 이거 넣으면 됩니다. 최후의 보루. 아직은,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일지. 음, 괜찮아요. 맛있어요. 여기에다가 드디어 대망의 면을, 면을 아까 삶아놓은 면을 이게 이렇게 막 붙어 있잖아요. 근데 그나마 그 올리브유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지, 올리브유 하지 않았으면 이거 떡집니다. 이거를 넣어줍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면을 넣으면 이게 싱거워질 수가 있으니까 그때 또 간을 봐야 됩니다. 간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싱거우면은 이제 소금, 살짝 소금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좀 싱거워요. 소금을 살짝 넣고 치즈가루를 넣고 다 됐습니다. 끝! 토마토 해산물, 토마토 새우 파스타 완료. 파스타를 대비해 가지고 제가 또 기가 막힌 파스타 전용 접시가 있습니다. 이거 사놓고 항상 다른 거 해먹었었는데 이게 그 스프볼이에요. 파스타 접시가 아니라 스프볼인데 여기다가 먹을 겁니다. 딱 들어가죠. 파슬리, 파슬리로 마지막 장식을 해주면은 토마토 해산물 파스타 끝! 파스타가 완성이 됐습니다. 파스타는 포크로 돌돌 말아갖고 먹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젓가락이 편합니다. 라면 먹듯이. 이게 은근히 많네요. 어 뜨거. 아 뜨거. 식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식었네. 아 뜨거. 어후, 더워. 요 맛을 평가를 하자면은 요게 기본적으로 건강한 맛입니다. 그렇게 막 자극적이지 않고 좀 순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맛이 있어요. 건강한 맛인데 맛이 있어요. 케첩을 넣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새우도 먹고요. 아직 밑에는 뜨겁습니다. 피망, 파스타에는 피클.
다음에는 피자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 저번에 한번 만들었는데 반죽까지 만들었는데 맛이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원래 대합탕이나 만들려고 슈퍼를 갔는데 슈퍼에 조개가 멸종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부득이하게 파스타를 만들었습니다. 원래는 조개탕이 먹고 싶었는데 조개 대신 새우를 먹고 있습니다. 아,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아. 너무 많아. 왜 이렇게 많아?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줄어들질 않아. 화수분이요, 화수분. 파스타 화수분. 여러분들도 집에 토마토가 맛이 없다 그러면은 소스로 만드세요. 맛이 없는 토마토도 소스로 만들면은 맛있습니다. 포크가 힘이 덜 들긴 하네요. 젓가락으로 먹으면 힘든데 포크로 먹으니까 힘이 안 들어서 좋긴 하네요. 오늘은 토마토를 이용해 가지고 토마토 파스타를 만들어 봤습니다. 걸리는 시간은 한 사십 분, 삼십 분 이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잘 모르겠어요. 어쨌건 먹을만 합니다. 다음에는 한번 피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피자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